이러고 있어. 이날 나 너무 여기 뛰쳐오고 싶었는데 나 혼자 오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까봐.
이거 혹시 얼굴 줄여줘?
아, 아니 안 줄인 것 같은데 이 정도? <laughs> 좀 더 많이 줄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비밀인데!
아 그래?
이 V앱
아, 이게 좀 앞으로 나갈수록 하얗게 나오네.
아니 내가 옆으로 봤다가 여기 옆을 봤는데 갑자기 얼굴이 확 줄어들길래 나 너무 당황했잖아.
아, 이거 아, 얼굴이 어디로 갈수록 된다고?
저기 보이죠? 저 옆에 저 화면 옆에 저거.
어.
저것이 이 화면의 기능입니다.
근데 지호야 똑같아 너 실물이랑.
그니까.
실물보다 좀.
자, 그러면 <laughs> 여러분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요.
아니야
지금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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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지마
아니야, 잠깐.
아니지, 아니 아니야.
아니 이건 하지마.
이거 아니 이거
민낯이잖아.
아니.
아니 본래 화면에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
야, 여기서 더 할 수 있다, 이쁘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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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의 준비하시고요. 일단 얼굴이 갑자기 훅 주니까 얼굴 살짝 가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네.
<laughs> 얼굴 살짝 가리고요.
하나.
두 번째 단계 보여주세요. 언니가 엄청 오늘 피곤했는데 맞았짱.
아니 일단 막 봐봐요.
네, 언니가 만든 조리퐁 라떼 made by 미미.
자, 이게 100% 민낯입니다 여러분.
여기 조리퐁 먹고 싶은데 어떡해.
조리퐁 어떻게 넣냐? 빨대 빼보세요.
네, 어떻게 넣어요? 이거 빨대 빼면 흘릴 것 같아서.
여기 대세요. 여기.
네. 잠시만요. 따단 따단 따단.
그 약간 손 깨끗해야죠.
<laughs> 믿습니다. 조리퐁 건강식. 바보밈 귀엽대요. <laughs> 지금 이거 테이블에 먹여주는 거 아니죠? <laughs>
알겠어요.
무무 민나 또 예쁘다요. 민나 씨 내 화장한 얼굴보다 예쁘대요.
누구야?
어떤 분이.
누구? <laughs> 또 왔어. 방청객이 또 왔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니, 내가 나 혼자 오기 좀 뭔가 그래가지고 안 올라다가 브이앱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호피무늬가 한 명.
저 의자 여기.
아, 나 얼굴 진짜 괜찮나? 진짜.
언니 저 보세요. 언니는 여기에요 자리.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일단 다들 옷 상태 봐.
나 빼고 다.
안녕하세요. 그래.
괜찮네.
아, 안 괜찮은데?
예쁘네.
언니 익숙해질 거예요.
어, 진짜야? 잠깐만 해볼게.
익숙해져, 익숙해져.
지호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아니, 갑자기
자신 없는 언니에게 조리퐁을. <laughs>
11시 반에 브이앱을 킨다고 선생님.
나에게 조리퐁을. 어?
사실 제가 멤버들한테 혹시나 부담을 가질까봐 얘기를 안 했어요.
그 브이앱을 하는지 몰랐어요, 저는.
약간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의무적이게 되잖아 원래 사실 브이앱 한다고 하면은.
너무 약간 뭐지? 그 부담일 수 있잖아요.
아니야, 왜 그렇게 슬프게 <laughs> 지금.
아니 그걸 그 늦은 시간이고 아니 낮이었으면 모르는데 12시고 오늘 일찍 나갔고 이제 곧 우리가 깬 지 24시간이 되잖아요, 여러분.
응. 응. 그쵸.
3시간 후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잠을 못 자가지고.
그러니까.
사정상 좀 일찍 일어났어요.
그쵸. 사정상에 얘가 아까 다 말했어.
아, 그래요?
어.
저는 파파라치 추는 것부터 봐가지고. 아, 나 얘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그거 준비해가지고.
<laughs> 얘 때문에. 아, 정신이 없어.
아니, 내가 숙소에 갔어. 근데 이게 조리퐁이랑 뭐야 이게 있는 거야.
예.
그래서 아, 미미가 오늘 밤에 좀 달리려나 보다. <laughs> 순간 했어. 아, 미미가 오늘 많이 힘들었구나. 오늘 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아, 미미가 너무 힘들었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아, 이거 이따 먹겠구나.
아, 웃겨.
튜브에서 이거 먹겠구나 하고 그래서 제가 미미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너 혹시 이따가 회사 와? 네, 이렇게 물어봤어. 왜냐면 미미가 지호 생일이면 올 것 같은 거야.
예.
근데 그래서 내가 물어봤는데 미미가 안 온대. <laughs> 나보고 안 온대. 그래서 나는 지금 작업실에서 막 뭐 할 거 하고 막 있는데 지호한테 이제 생일 선물 주고 그다음에 이러고 이러고 있어. 이날 나 너무 여기 뛰쳐오고 싶었는데 나 혼자 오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까봐.
이거 혹시 얼굴 줄여줘?
아, 아니 안 줄인 것 같은데 이 정도? <laughs> 좀 더 많이 줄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비밀인데.
아, 그래?
아, 이게 좀 앞으로 나갈수록 하얗게
이
아니, 내가 옆으로 봤다가 <laughs> 여기 옆을 봤는데 갑자기 얼굴이 확 줄어들길래.
나오네. 아, 이거
나 너무 당황했잖아.
얼굴이 어디로 갈수록 된다고?
저기 보이죠? 저 옆에 저 화면 옆에 저거. 저것이 이 화면의 기능입니다.
근데 지호야 똑같아, 너 실물이랑.
대박. 그니까.
실물보다 좀.
자, 그러면 <laughs> 여러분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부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미지 아니 아니야.
아니, 이건 하지 마. 민낯이잖아!
아니 이거 아니 본래 화면에 들어가지 않을 거야.
아니.
여러분 마음의 더 할 수 있어.
야, 여기서 더 할 수 있다, 이쁘게?
더 할 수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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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있어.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의 준비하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얼굴이 갑자기 훅 주니까 얼굴 살짝 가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네.
<laughs> 얼굴 살짝 가리고요.
하나.
두 번째 단계 보여주세요. 됐어, 빼주세요.
줄었어.
<laughs> 한 단계 더 업이 있습니다.
아, 줄었어.
다시 한번 얼굴 줄이세요.
아니, 눈도 커져, 이거?
신기해.
마지막 3단계 보여주세요. 자, 이제 떼세요.
아니, 저.
야, 이게 원래 내 얼굴이다.
야, 엄청 부드러워.
이거예요, 이거.
야, 나 이거 해줘. 해골 아니야? 여기가 너무 갑자기.
이건 3단계니까 그럼 다시 2단계로 가주세요. 됐다.
네. 2단계로 하자, 2단계.
아, 맞네. 이게 좀 괜찮네.
응.
이제 이게 요즘
이게 살짝.
아, 눈이 근데 너무 이상해.
이거 진짜
눈이 몰렸어. 아, 내 눈이 몰렸어요. 너무 키우다가.
지금 여기서 도전을 해주고 계십니다.
내 눈 좀 이렇게.
눈이 모인 느낌이야. 야, 진짜 자세히 봐봐. 눈 모인 느낌이라니까? 오케이.
진짜 웃긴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이렇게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내가 이거 말 안 했는데 언니가 말해서.
아니, 나 너무 놀래가지고 내 눈에서 울렁울렁 거리는 줄 알았지.
<laughs> 그쵸? 제가 이게 영업 비밀이거든요.
팬분들이 놀라셨어요.
팬분들이 오늘 저보고 눈이 크다 그랬거든요.
아니, 눈은 저만치 커, 화면만치. <laughs>
영업 비밀이 탄로났대.
그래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미리 단톡방에 올려놨는데.
무용지물이다.
근데 이게 핸드폰으로 할 땐 안 되고.
<laughs> 야, 진짜 나는 진짜 마이웨이다.
야, 너무 맛있다. 진짜 어떡해.
다 같이 먹어요 이거.
오늘 밤엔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오늘 밤에
진짜 달달하네.
1단계가 좋대요. 어떤 분은.
그래요? 1단계로 갑시다.
착각이에요.
방금 우리 얼굴 갑자기 터진 거 봤어요? <laughs>
이거 1단계라고 하지 말자. 원래라고 하자.
이게 아무것도 안 한 상태고요.
이게 원래 아무것도 안 한 거.
아까는 했던 거예요.
네. 이게 실물이랑 거의 비슷하다. 동등하다.
그냥
완전 똑같아.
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여기까지.
실물이 더 예뻐요, 두 분 다.
내가 그거였어. 내가 지호랑 이제 찍은 사진을 막 보고 있었어.
실물이 또 눈이 커.
이거 브이앱 보면서. 근데 지호가 너무 다 실물보다 안 예쁘게 나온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사진을 막 못 고르겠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애를 먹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고르지 마세요. 그냥 올리세요.
<laughs> 너도 그 안에 막 껴있는 게 많더라고.
저도 왜 여기저기 사진이 많아?
<laughs> 아니, 지호는 예쁘게 나왔는데 미미가 눈을 감거나. <laughs> 올려도 됩니까?
아휴.
<laughs> 그러면.
좀 잡아보세요.
저는 미미 언니 생일과 언니 생일이 되면 올릴 게 정말 입안에 가득해요.
그니까요. 그때도 만우절 때도 우리 둘만 올렸잖아, 네가.
네.
근데
정말 예쁜 것만 올려준 거예요.
진짜 웃긴 게 그날 미미가 갑자기 누구야? 뭐냐 뭐지? 밋밋한 투적? 아, 투척?
미미탄 투척.
아, 밋밋한 투척 그 누구야? 그래서 내가 밋밋한 투척? 그게 뭐야? 이랬더니 언니네. 나 내가 갑자기 언니였어. 언니죠? 막 계속 그래서 내가 단톡방에서 언니죠? 언니잖아요? 막 계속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야? 나 그게 뭔지도 몰라. 이래서 내가 트위터를 찾아봤지. 뭔가 일이 났구나. 트위터를 찾아봤는데 우리 오마이걸 공식 그 트위터에 글이 올라왔는데 뭐지? 밋밋한 투척이 있는 거야.
미미탄 투척.
그래서 내가 나 아닌데? 이랬더니 미미가 나를 끝까지 의심하더라고요.
아니, 그거를 제가 어떻게 안 줄 아세요? 얘가 나한테 문자를 보내가지고 밋밋한 뚜쩍 뭐예요 이거?
어떻게 알았어? 그때 알아.
그래가지고 막 올라온 거여서
아, 진짜?
<laughs> 제가 보냈어요.
근데
와, 너 천재다.
<laughs>
이거 대체 뭐야 이러고 어? 트위터 올라오니까 막 여러 개 올라가 있는 거여서 뭐야 이거 뭐 하트 이거 누구랑 찍은지 기억도 안 나고 이거 어디서 찍혔는지 기억도 안 나고 갑자기 하트 찍혔는지 기억 안 나고.
하트가 사실은 그때 제가 이만큼 걸려있어요. 제 팔이. 제가 언니를 찍어준 거라서 이렇게 찍어준 거라서 이렇게 걸려있는데 그래서 내 팔을 자르고 언니만 했지.
그러니까 네 사진인데 딱 봐도.
<laughs>
나는 심지어 캔디가 왔어요 이렇게 올랐는데 누가 내 캔디가 왔어요를 올렸지? 순간 이 생각을 하다가
그것도 엄청,
사칭이야 사칭!
<laughs> 사칭한
그것도
아 그것도 엄청 제가 치밀했던 게 언니 거를 올리고 싶은데 언니인 척 해야 되잖아요.
거야. 응.
그래서 언니가 트위터를 어떻게 올리는지 그동안 트위터 올린 거 다 봤어요.
응.
그래서
그래, 난 무조건.
아, 치밀해 진짜.
캔디가 왔어 효를 항상 하더라고.
응, 맞아.
그래서 캔디가 왔어 효를 했죠. 팬분들도 다 언니들인 줄 알았어요. 미미야 오랜만이야. 너무 좋아. 널 너무 사랑해. 너 너무 예뻐. 이러고 언니 효정아 역시 우리 캔디 리더 짱이야. 우리 팬들
아니, 내가
맞아, 맞아.
생각해주는 건 효정이밖에 없다.
미미탄
다 나왔다고.
아니 왜 자기가 그런 <laughs> 사진을 올리겠어요?
알겠니? <laughs>
밋밋한 추측을 내가 왜 올려요 그걸?
아, 그거 더 많은데 비하인드 영상.
동생 볼링감이네.
미미탄 도착!
그거 녹음했었을 때 진짜 재밌는 게 진짜 많거든요. <laughs> 우선 승희도 너무 웃기고.
안 웃긴 사람 없었어.
진짜 재밌었어. 근데 너 진짜 특이하더라, 목소리. <laughs> 투척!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미미탄 투척 해보세요. 뭐 이렇게 하고 나서 미미가 미밋한 투척!
맞아 맞아 맞아.
밋밋한 추측은 살짝 수치였어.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걸로 게임했잖아. 더 좋지. 내 캐릭터가 바나나 들고 막.
아, 너무 웃겼어.
<laughs> 미미탄 도착!
<laughs>
진짜 효정 언니 그때 그거 하셨어요?
아, 진짜 웃겼어.
물에 빠졌다가 나온 연기
물에 빠졌다가 나온.
아, 맞아.
목소리.
맞아. 그거랑 그 넘어질 때, 높은 거에서 떨어질 때 연기.
뭐예요?
높은 거에서 떨어질 때 아프잖아. 근데 으, 아, 우, 으, 까, 까꾸! 막 이러면서 까, 막 이런 끼꾸, 까!
까꿍?
막 이런 거.
아, 우, 아, 우, 우, 아, 우.
으, 아, 우, 아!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 소리 지르는 사람 치고 너무 침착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너무, 너무 추운 연기. 물에서
아 맞다 맞다
맞아, 맞아,
나와서 너무 추운
맞다 맞다 이거다
맞아.
연기.
이거다 이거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추워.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했죠. 그래서
저거 하다가 약간 그 연기 과몰입하다가 진짜 막 <laughs> 말했잖아요.
나는 이게 절대 안 나올 걸 알았어.
활동이고.
안 나왔더라고.
그 나온 사람 있어?
있을걸? 으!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으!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뭐, 이런 것만.
약간 이거 높은 거에 떨어질 때 으! 아! 뭐 이런 거.
아, 맞아. 느낌 이상하더라.
제가 100만 하트 선물을 걸었잖아요.
지금 어디야? 어디야 하트가?
뭔데, 그래, 그 선물 뭐냐?
200만!
야, 뭐야? 와, 와, 와.
와, 순식간이다.
와!
200만 선물 없어?
아니 100만 선물이 사실은 그 옥상달빛 선배님의 선물할게란 노래를 부르려고 했는데 둘이 와서 너무 부끄러워서 못 부르겠어요.
응. 노래. 응. <laughs> 잠깐 빠져있을게.
<laughs> 옆에 있을 거잖아.
이거는 왜냐면 우리 지금 우리의 느낌보다 이게 달콤한 sweet한 느낌을 줘야 되니까.
내 조명 감독님 할게.
난 잠깐 그거 하고 있을게.
일 시켜줘.
인식해달라고요? 아, 정말 부끄럽습니다.
비주얼상 빠져줄래.
아, 그래, 저기 약간 비주얼이 살짝
괜찮은데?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멤버들 앞에서 노래를 잘 안 해요.
왜냐면 이게 선물이잖아, 선물.
왜 제목에 선물할게여서 그래요. 옥상달빛 선배님의 선물할게.
뭔가 퀄리티가.
그래서 굉장히 예쁩니다. 근데 이걸 제가 이렇게 해서 들릴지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틀어볼게요. 둘이 똑같은 자세로 뭐 하는 거야? <laughs> 너무 부끄러워. 내가 노래를 들려줄게. 내가 휘파람 불어줄게. 맑은 너의 눈 보며 맨발에 널 보며 내 마음도 깨끗해져요. 너무나 먼 곳에 한참을 달려도 행복해졌어. 이제 노래를 들려줄게. 끝!
노 짧아.
아! 영상 예쁘게 담았습니다, 벚꽃과 함께.
1절이에요 이게. 박수.
아니, 나 너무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 이걸 왜?
이거 자꾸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중간에.
님 스타일리스트님.
<laughs> 이게 미미장이
아니, 제가
아, 그랬구나.
묶어준 거거든요. 네.
왠지 지호치고 되게 정갈하게 잘 맞춘 거야. <laughs>
대신에 살짝 옆으로 이렇게 해줘야.
진짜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언니가 예쁘게 묶어준 대로 하고 싶었는데 사진을 그렇게 찍었어요, 언니.
그럼 됐어.
미미가 참 이렇게 멤버들 이런 거 잘해주거든요.
그럼요.
이제 초도 이제 슬 불고
저요?
방송 끄고.
아, 그죠. 이걸 초로 하고 이제 우리 늦은 시간이니까.
300만이래.
와, 두 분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우와!
아, 아닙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파파라치 잘 추던데요, 뭐.
너무 저희 V앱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나중에 또 V앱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